안녕하셨어요. 오늘도 독일 빵고모에 찾아주셨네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메뉴 다 알아보셨죠? <laughs> 오늘은 쿠키인데요. 이렇게 예쁜 쿠키 보신 적 있으시나요? <laughs> 게다가 베어먹느라 생기는 가루 때문에 고민 안 하셔도 되는 깨끗하게 떼어먹는 쿠키. <gasps> 궁금해지셨겠다. 같이 가세요. 재료는요, 일반 버터쿠키 재료에 아몬드 가루를 가득히 추가해줬어요. 쿠키 반죽이 정말 이렇게 간단할 수도 있는 거죠? <laughs> 모든 재료를 한꺼번에 다 넣고 잘 섞어주세요. 반죽이 이렇게 기계로 하셨거나 손으로 하셨거나 처음엔 이렇게 버슬버슬한 게 정상이에요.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모든 재료들이 고루고루 다 섞인 것 같으면 이때 지퍼백 하나가 필요해요. 마치 소보루처럼 버슬거리는 반죽을 지퍼백에다 다 넣고요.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 일반적으로는 반죽을 힘겹게 꽁꽁 뭉쳐서 동그랗게 랩으로 싸놓으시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널찍한 지퍼백에다가 얄팍하게 넣어놓잖아요. 그러면 손질이 훨씬 쉬워요. 진짜. 오늘 쿠키 반죽은 디자인상 색깔이 두 가지가 필요해서 두 가지 반죽을 만들었는데요. 내용은 똑같은데 단 한 가지 반죽에만 코코아 가루와 물이 조금 더 들어간 차이가 있죠. 같은 방법으로 준비가 끝났으면 냉장고에서 한 30분만 휴지시켜주세요.
자, 일단은요.
차가운 냉장고에서 잘 쉬고 나온 맑은 정신의 반죽을요. <laughs> 가늘고 기다랗게 원통형으로 만들어주세요.
두 개의 원통형이 있잖아요. 그러면 얘를 손톱 크기 정도로 잘라 이렇게 가능하면 같은 사이즈로. <laughs> 그런데 bbanggomo 손톱은 어떤 손톱 크기인데요? 어른 손톱 크기요? 아기 손톱 크기요? <laughs> 묻는 분 계시나요? 아무 손톱이나 상관없어요. 가장 예쁘다고 생각하는 손톱 크기로 하시면 돼요. 중요한 건 가능한 한 크기가 다 같은 거. 이거를요, 동그랗게 동그랗게. 이것도 <laughs> 드라마 보시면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냥 하시면 이걸 언제 다 해 하실 수가 있는데요. 드라마 한 편 보시면서 하시면 거뜬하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색깔 없는 반죽을 먼저 다 빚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코코아 반죽을 빚어주세요. 그렇지 않으면 아무래도 색깔 없는 반죽에 코코아 반죽이 번져서 깨끗하게 만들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거 대충 이렇게 됐죠. 얘네가 뭐가 될지 보세요. 그리고 이제 코코아 들어간 거 있잖아요. 코코아 들어간 걸 이렇게 조금 길게 손톱 2개 길이만 한 거. 손톱 2배 길이만 하고, 그리고 손톱 하나만 한 거. 이게 뭐가 되느냐면요. 얘네 긴 거는 원통형으로, 아래는 이렇게 조금 가늘게, 위에는 조금 퉁퉁하게. 헉! 손톱을 뜯겼어. 코코아 당겼다. 하고 얘도 원통형으로. 그런데 쪽. 그리고 나서요, 얘는 요거를 조금 잠깐만, 타원형은 아니고 타원형 가는 것처럼 타원형처럼 만들다가 끝에를 이렇게 쫙 눌러주세요. 약간.
이 부분이 바로 얼굴이 될 거고요.
지금 시끄럽죠? 식기세척기 돌아가는 중이라서 이해하세요. 그리고 얘는요, 손톱 하나 크기,
얘는 귀가 될 부분이고요.
귀.
자, 이제 도로록 함께 모아주면 <laughs>
양 같아 보이나요? <laughs>
아, <laughs> 너무 예뻐. 마냥 바라보고 싶은 그런 광경. 저만 그런 건 아니지요? 170도 예열된 오븐에서요. 10분에서 12분 정도 구워졌어요. 보셨어요? 보셨어요? 양털처럼 진짜 봉긋하게 솟아오르는 거 동글동글해졌어 더, 그쵸?
<laughs> 너무 귀엽죠?
한 마리는 벌써 흔적만 살짝 남기고 사라져버렸죠? <laughs> 어디로? 진짜로 꼭 해보고 싶으시지 않으시나요? <laughs> 옆에 계신 파트너분이나 아니면 아가들 손 빌려서 같이 하시면 훨씬 더 즐거울 것 같아요. 즐거운 경험 하시기를요. 안녕.